안녕하세요. 청년참여연대에서 운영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강우정입니다. 참여연대 창립 이십팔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저는 이천십팔 년에 청년참여연대 청년공익활동가 학교를 통해서 처음 참여연대를 만나고 또 후원을 시작하게 됐는데요. 이런 저에게 참여란 흐릿한 세상에서도 세상을 바로 볼 수 있게 해주는 활동 같습니다. 정말로 참여연대 덕분에 참여할 결심, 연대할 결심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멋진 변화들을 만들어 나갈 것을 믿고 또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참여연대 창립 이십팔 주년 축하드립니다. 음, 제가 참여연대를 처음 만났던 것이 이십 년 전인 이천삼 년에 어, 이라크전 반전운동, 파병 반대운동의 현장에서였습니다. 그리고 그때 만들어진 참여연대의 조직이 평화군축센터입니다. 어, 그때로부터 이십 년 가까이 한국 평화운동의 중요한 기둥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. 한국 사회의 평화에 대한 여러 가지 사건들, 부침들이 있었던 이십 년이라면 그 한가운데, 어, 참여연대가 늘 존재했습니다. 이십팔 주년 고생하셨고 또 수고하셨습니다. 특히 평화구축센터의 황수영 간사님, 이영화 간사님 특히 고생하셨습니다.
참여연대 안내데스크에서 자원활동하고 있는 좌경옥입니다. 참여연대는 제게 렌즈라고나 할까요? 세상 돌아가는 일을 꼼꼼히 들여다보도록 도와주기도 하고요. 맥을 짚어보도록 어, 보여주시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상식적인 사회에서 평범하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소시민입니다. 그런데 제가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보니까 제가 참 지식도 부족하고 어, 힘도 없는 미약한 존재라는 걸 깨닫고 있을 때 참여연대를 발견하게 되었어요. 그때 얼마나 든든하고 고마웠는지 모릅니다. 앞으로도 참여연대 렌즈를 통해서 배우고 어, 여기서 진단과 처방을 내려주시면 우리 회원들과 함께 동참하기를 약속드립니다. 참여연대 스물여덟 살 생일 축하드립니다.